안녕하십니까, 조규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문고리 삼인방에 대해서 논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대통령 될까봐 겁난다. 에? 참 이런 말이 나와 되겠습니까? 전 정부 문고리들은 다 깜빵 같습니다. 대통령이 되기도 전에 윤석열의 선대위를 말하는 시민을, 말할 수 있는 시민을 법적 대응하겠다는 법적 대응질이에요. 응? 윤석열 하면은 이제 정치 초년생으로서 신선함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윤석열 선대위에 신선함이 있습니까? 옛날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소꿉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외가 와가지고 아이들 칼싸움 병정놀이 하는 것도 아닌데 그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알만한 사람들 누구나 봐도 다 친하다 하고 사는 이런 사람들은, 자, 나는 멀리서 지켜볼 테니 보이지 않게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고 내가 친하니까 내가 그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게 지금 국민들 눈에는 눈꼴 사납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는 거를 그놈 말이지 영창 열라고 법적 대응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어요. 대통령이 되기, 되기도 전에 이렇게 힘자랑하고 이렇게 위협적으로 나와서 대통령 누가 시키려고 그러겠어. 이렇게 대통령이 모르게, 후보가 모르게 한다면 건다면은 대통령 되기도 전에 인해장막, 인해장막을 쳐가지고 하는 지, 지시 그게 후보를 도우는 게냐? 어? 이거예요. 인해장막 무서운 겁니다. 깜빵하고 연결되는 장막이에요. 죽의 장막도 무섭지만은 이 인해 장막도 무서워요. 윤석열 후보 대통령 돼가지고 청와대 뒤갔다 그러면은 인해 장막 여기에 갇혀버리면은 세상 모릅니다.
벌써 선거도, 공식적인 선거도 시작되기 전에 벌써 인해장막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문고리 삼인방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정리하세요. 그 사람들 아이들도 어? 깔끔한 사람들 많아요. 정말로 신선한 인물로 초선들로 꽉 채워봐봐요. 거기 전부 다 삼선, 사선, 오선 한자리 하려고 껄떡한다는 거 누구나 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박근혜 정부 문고리 삼인방은 깜빵까지 가 있는 정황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윤석열 후보가 이 문고리 삼인방 의혹에 휩싸이고 있다는 거는 정말 이 사람 대통령 하려고 하는 건지 뭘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삼의 시민들이 보기에 문고리 같다, 옛날에 문고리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그런 말을 들었으면 고맙게 생각하고 그런 것을 단속을 하고 겸손하고 더 낮은 자세로 해야 되지. 그놈을 말이지 법적 대응하겠다고. 법적 대응 좋아한다. 윤석열 후보도 지금 법적 대응에, 예? 선상에 도마 위에 올라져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또 법적 얘기야? 문고리 삼인방은 삼인방 그 삼인방도 영창 갔고 그 주군도 영창 가 있어요. 시작도 하기 전에 이런 의혹에 휩싸인다 그런 거는 윤석열 후보에게 도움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문고리 삼인방 물리치세요. 그리고 문고리 삼인방에 지명된 사람들은 그래, 나로 인해서 이런 이미지를 받는 거는 원치 않는다. 나는 멀리서 지켜볼게. 멀리서 도울게. 보이지 않게 도울게. 이런 말을 하고 사라지세요. 시민들이 말하는데 말하는 시민에 대놓고 법적 대응 운운하는 것은 오만방자하고 대통령이 되기도 전에 대통령이 마치 대통령이 된 듯한 자만의 거드름이 아닌가, 그런 얘기들이 지금 더 많이 돌고 있어요. 윤석열 후보 대통령 되면은 측근들이 누군 줄 몰랐다고, 어? 누가 했는지 모르겠다고 눈 감아줄 사람 같아. 그러면 안 되지. 측근들은 시민이고 고관대작이고 걸그적거리는 거는 전부 법적 대응해가지고 무대기 고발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겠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뭐 또 검찰은 크게 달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부 깜빵 보내고 나면은 이 뭐, 이 말하는 시민들 못 가여도 되겠어?
법이 있어도 그 법을 함부로 쓰면 안 돼요. 나도 윤석열 후보 법을 그렇게 정당하게 집행하는 사람이라고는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법의 집행을 정말 잘 할 수 있도록 자, 자신이 노력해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될까봐 미리부터 겁난다 이런 얘기 나오면은 표 떨어지는 소리지. 거기 문고리 삼인방에 지막된 사람 중에 한, 응? 백의종군 말장난 해놓고는 버젓이 회의에 참석해가지고 어? 훈수 들고 앉아있다 그러면은 이걸 정말 국민을 뭘로 하는 게예요. 국민 속이는 수준이 저급해도 이렇게 저급할 수 있나? 기자들이 딱딱 취재해가지고 보도해 주는데 이따고 장난치지 마라 이 말이야. 문고리 삼인방으로 거명제들 잘 거명되는 자들로부터 어? 윤석열 후보의 이미지는 처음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신선한 이미지를 응? 찾아야 돼. 뭐 어제 그저께 어젠가 그저께인가 대전 가가지고 콘서트 할 적에 얼마나 신선함을 응? 보여줬어. 거기에서 답을 찾아야지. 지금 선대위, 이? 뭐 중년급 후보 몇 사람은 있어야 되겠지만은 싸그리 초선으로 메꾸라고. 거기에 지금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 사람 중에 권성동 의원, 그 저게 태백 빡찐고 사건에 무죄가 났다 그지만은 그거 누가 그거 정말로 무죄인가 다시 묻는 사람들 많고, 박근혜 탄핵 때 고소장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행동, 아, 이미지 안 좋아요. 어? 장제원 의원 그 아들 문제로 하, 이거 정말 시선 곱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장제원 의원 법적 대응 얘기 자신이 했죠. 자기 아들이 법의 제재를 받고 있으면서도. 에? 그리고 윤, 윤한홍 의원은 응? 홍준표 의원 경남도지사 시절에 경남부지사 했던 사람 아니에요. 윤씨네 뭐 시, 성씨가 갔다 그래가지고 못 갔다 그러면은 윤형 아니면은 윤 후보 나 마음은 다 하, 갖고 있고 어? 마음으로 돕고 더 열심히 할게 했으면은 지금쯤에는 응? 경남도지사 부지사 홍준표 의원 영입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응? 지금 그 찍소리도 못하고 있잖아요.
사람이 자기 처신을 바로 해야 뭐 말도, 말도 할 수 있지. 윤홍 의원, 홍준표 의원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보라고. 지사님 좀 도와주십시오. 말 한번 해봤어요? 했는데도 안, 말 안 듣더라고. <laughs> 선대위를 꾸려서 하나같이 일사불란해도 될까 말까 한 선거인데 이런 인해장막이 둘러쳐져 있는 의혹을 받고 있는 것은 아주 나쁩니다. 윤석열 후보는 국민의힘이라는 당이 있기 때문에 그 당에 입당을 해서 대통령 후보가 되었는데 당 대표하고의 의견 차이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신문지상에 떠들고 일정 자체도 뭐 서로 맞춰주지 않고 이런다는 거는 아주 잘못된 행동이에요. 그 사람이 남의 뿌리를, 남의 집을 빌렸으면 뻐꾸기처럼 남의 집을 빌렸으면은, 어이? 빌렸으면 값을 해야지. 서로 마음에 안 든다 그래도 저끼리 둘이 문 걸어놓고 치고받고 할 일이지, 이제 언론에 대놓고 중대 결심을 하겠다. 에? 지금 뭐 선대위하고 당, 본 당하고 싸우는 것 같은 거야. 홍준표 같은 그런 말이야, 대선배 의원 그런 사람 영, 영입 하나 못하면서 이런 거 못하는 거는 윤석열 후보의 능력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법적 대응, 법적 대응질을 하면 안 돼요. 윤석열 후보 본인도 법적인 상, 대, 수사 대상이 돼 있고, 부인도 돼 있고, 장모도 돼 있고, 사법법적인 그런 굴레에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 윤석열 후보 진영에서 법적 대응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아주 아주 불칙한 얘기로서 하고 싶으면 마음껏 하세요. 선거운동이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해가지고 해야 되는 선거운동이 윤석열 대 이준석, 윤석열 대 홍준표 이런 모양새로 끼나가지고 선거 되겠어? 이 땅에 국민의힘이 집안 집구석에 자중질환 중인데 무슨 선거운동이 된다 그래. 가만사성이라는 거는 들어봤을런가 모르겠다. 응? 홍준표 의원들은 응? 그래도 선대 그 총괄본부장 하고 있던 조경태 의원 같은 분들을 충분히 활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조경태 의원은 이미 아마 십일월 오일 날 경선 발표하고 십일월 팔일 날 응? 매스컴에다 대고 윤 후보가 하기 나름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져줬잖아요. 그럴 것 같으면은 그거를 활용했어야지. 오늘이 벌써 삼십 일이에요. 어, 거의 한 달이 지나가도록 이렇게 끌고 있는 거는 윤석열 후보의 마음 씀씀이에 큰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윤석열 후보 대통령 될까봐 겁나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도록 인해 장막부터 어? 거두라. 인해 장막이 있다 그러면은 거두라. 문고리 비슷한 게 있다 그러면은 문고리 빼보라. 문고리를 통해 가지고 깜빵 가는 문제가 어? 나올 수 있어. 문고리 그 자체가 깜빵 가는 건 괜찮은데 그걸 몰렸다 하는 주군이 깜빵 갈까봐 하, 내가 지금 충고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래도 자유우파니까 보수니까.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